손태진이 심사위원으로 현역가왕 이에서 트로트 팬들을 놀라게 한 소식. 트로트 팬들에게 있어 최근 가장 큰 뉴스는 손태진이 현역가왕 이에서 심사위원으로 등장할 가능성입니다. 그의 팬들은 왜 손태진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며 열광적으로 그 이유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에서 압도적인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은 손태진은 이미 그 이름만으로도 신뢰를 주는 트로트 가수로 자리잡았습니다. 그렇다면 왜 손태진이 심사위원으로 초청된 것일까요? 팬들은 몇 가지 이유를 바탕으로 그의 심사위원 합류 배경을 해석해내고 있습니다. 첫째, 손태진의 경력과 실력은 이 자리에 충분한 이유를 제공합니다. 서울대 성악과 출신이라는 화려한 이력은 물론 그가 지닌 음악적 깊이와 정교한 기술은 단연코 돋보입니다. 그는 단순히 고전 음악에 머물지 않고 클래식의 근본을 바탕으로 트로트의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었습니다. 마치 고전의 품격과 대중음악의 친숙함을 자유롭게 넘나들며 트로트를 더 깊고 풍성한 장르로 만들어냈습니다. 팬들은 손태진이 단순히 심사위원으로서의 역할을 넘어 트로트의 전도사가 되어 젊은 세대들에게 트로트의 진정성과 아름다움을 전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가 무대에 설 때마다 관객들은 단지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닌 그의 감정과 이야기를 함께 느끼고 공감하게 됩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삶을 녹여낸 울림이 있습니다. 그 울림이 트로트 팬들뿐 아니라 트로트를 처음 접하는 사람들에게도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손태진은 자신만의 독창적인 색깔로 트로트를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렸고 그 진정성은 듣는 이들로 하여금 트로트의 매력을 새롭게 인식하게 만듭니다. 단순히 음정과 박자를 맞추는 것을 넘어 노래 속에 숨겨진 감정, 스토리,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인간의 이야기를 진실되게 표현하는 그의 능력은 심사위원으로서의 그를 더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이러한 손태진의 진정성과 예술적 깊이는 현역가왕 이의 무대를 통해 많은 이들에게 전해질 것이며 그가 도전자들에게 남길 평가 하나하나는 단순한 코멘트를 넘어서 도전자들에게 새로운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손태진의 심사위원 자리는 단순한 역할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가 트로트의 진정성과 깊이를 후배들에게 전파하고 트로트에 담긴 이야기를 대중들에게 다시금 소개하는 기회인 것입니다. 팬들은 손태진의 심사위원으로서의 발걸음이 앞으로 트로트의 미래를 더 밝게 비춰줄 것이라 기대하며 그와 함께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
둘째, 손태진은 불타는 트롯맨에서부터 많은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사랑받아왔고 특히 그가 보여준 트로트에 대한 열정은 차별화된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트로트를 향한 그의 헌신과 노력은 모든 세대의 공감을 이끌어냈으며 팬들은 그가 트로트 경연 심사위원으로서 공정하고 따뜻한 평가를 해줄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는 무명의 시간을 거쳐 성장해온 가수이기에 도전자들의 고충과 노력을 깊이 이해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실력만 보는 심사위원이 아니라 도전자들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진심으로 응원해 줄 수 있는 인물임을 나타냅니다. 셋째, 팬들은 손태진이 심사위원으로서 보여줄 감동적인 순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이는 단순히 경쟁을 넘어 서로를 격려하고 성장하는 프로그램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합류는 그 분위기를 더욱 따뜻하게 만들고 그가 가진 음악적 열정과 트로트에 대한 사랑을 통해 도전자들에게 큰 용기를 줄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존재는 경연 프로그램의 냉정함을 줄이고 더 인간적이고 진솔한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손태진의 심사위원 합류 소식이 트로트 업계에 주는 파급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팬들은 그가 심사위원으로서 신선한 시각과 새로운 도전을 통해 트로트 장르의 혁신을 가져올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특히 불타는 트롯맨 top seven의 동료들, 예를 들어 김중연, 공훈, 에녹과의 재회 가능성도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겨줍니다. 이들은 모두 각기 다른 매력을 지닌 아티스트로 함께 무대를 꾸밀 때 폭발적인 시너지를 일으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첫 방송을 앞두고 손태진이 현역가왕이의 심사위원으로 합류할 가능성이 높아지자 팬들과 언론은 그의 참여에 대해 열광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팬들은 손태진이 가진 깊은 음악적 이해와 특유의 진정성 있는 심사 스타일이 현역가왕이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은 손태진은 단순히 가수일 뿐 아니라 음악을 통해 감정을 전달하는 아티스트라며 그가 심사위원으로 참여함으로써 도전자들에게 단순한 피드백이 아닌 진심 어린 조언과 격려를 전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의 팬들은 특히 손태진만의 따뜻한 심사 방식이 경연 프로그램의 긴장감을 줄이고 도전자들이 자신의 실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언론 또한 손태진의 합류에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한 언론사는 손태진은 그간 쌓아온 탄탄한 경력과 트로트에 대한 열정을 바탕으로 새로운 심사위원상을 제시할 수 있을 것이라며 그의 심사가 단순히 기술적인 평가에 그치지 않고 도전자들의 개성과 감정까지 존중하는 방식이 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그의 불타는 트롯맨 top seven 동료들과의 재회 가능성에 대해서도 팬들은 큰 기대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손태진과 김중연, 공훈 등 top seven 멤버들이 다시 한 무대에서 만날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가슴이 설렌다는 반응과 함께 그들이 보여줄 시너지와 감동적인 무대는 분명 현역가왕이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이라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손태진의 심사위원 합류는 팬들과 언론의 긍정적 평가 속에서 새로운 시대의 트로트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